안녕하세요. 백련당 남성미입니다.
이제 19년이 이제 또 밝았다 보니까 가정에서 어떤 액운이나 액살 이런 것들을 좀 손쉽게 좀 풀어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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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네. 네.
물론 다들 새해가 되기 전에 계획들도 많이 세우시고 지나간 시간들 반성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렇죠.
그러시려면 집안에 있는 나쁜 운기나 나쁜 기운 같은 것들을 조금 걷어내시는 것도 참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야지 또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인데, 저는 이제 입춘이 되기 전에 콩 있죠. 서리태 콩, 검정색 콩 있잖아요.
네.
그걸 볶아요.
네.
이렇게 달달달달 볶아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현관 쪽이랑 이렇게 뿌려요.
음, 네.
뿌려놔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밑으로 내려가서 문 앞에 뿌리셔도 돼요. 뿌리시고요. 두 번째는 은행을 좀 많이 사세요.
네.
이건 선생님들이 좀 많이 하실 거예요 아마.
음,
근데 은행을 사셔서 700개를 사셔가지고 거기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무지개색으로 해서 꼭 빨간 주머니에다 넣으세요.
네.
그래서 문 쪽 위에다가 그걸 걸어 놓으시는 방법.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창포 있거든요.
네.
그 시장 가면은 쉽게 살 수 있어요.
음,
그거를 사서 걸어 놓으세요. 객기나 허주나 잡기, 잡신들이 침범을 못해요. 저희 집으로.
음,
네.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드리면 구정 다 세시잖아요.
네. 그렇죠.
떡국 드시고 나서 새해 첫날 다들 지갑은 갖고 계시죠?
네. 네네.
열쇠를 낄 수 있는 장식장 같은 그런 데다 넣으세요. 열쇠를 잠그세요. 그리고 그날 하루는 열지 마세요. 한 해 동안 내가 재물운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그 방법과, 그리고 이제 구정이 지나고 나면 내가 만일에 쇼핑을 한다든가 뭘 산다고 할 때 되도록이면은 소리 나는 건 사시지 마시고요. 해삼, 말린 해삼 있죠.
네네네.
예, 해삼을 사셔가지고 집안에 제일 먼저 내가 쇼핑을 한 게 그거여야 돼.
음,
그러면 1년 동안 재물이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런 방법, 민간요법인데 이런 비법들 한번 써보셔가지고 나쁜 기운이나 이런 것들은 다 떨쳐내고 새로운 기운 좋게 받으셔서 기해년에 부자 부자 되세요.
네. 음.
감사합니다.